안녕하세요. 강남 서울 밝은 안과에서 이천이십이 년부터 함께 일하게 된 한을영 원장입니다. 아, 제가 예전에 저희 병원에서 함께 일을 하다가 잠깐 다른 곳에서 일을 하다가 다시 돌아오게 되었는데요. 그래서 그런지 뭔가 익숙한 분위기에서 적응을 하는 과정에서 새로운 느낌도 좀 있고 낯선 느낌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친정 같은 느낌도 있고 그렇습니다. 딱히 의사라기보다는 제가 예전부터 공부하고 책 읽고 뭐 배우고 그러는 걸 굉장히 좋아했었어요. 그래서 공부하는 직업을 좀 갖고 싶었는데 같이 남을 도우면서 공부를 할 수 있는 직업이 뭔가 생각해 보다가 자연스럽게 의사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. 아, 안과를 선택하게 된 계기는 제가 인턴 때 안과를 돌면서 여러 교수님들이나 그 선생님들이 수술하시는 장면을 많이 보게 됐는데 안과 분야의 수술이나 진료들이 굉장히 인상이 깊었습니다. 눈이 굉장히 작은 몸의 기관인데 그 부위들도 너무너무 다양하고 각각의 그 기능들이 너무 특별해서 제가 그 수술이나 과정들을 볼 때 굉장히 인상을 많이 받았고요. 그러고 나서 자연스럽게 안과를 선택하고 싶었던 생각으로 이어지게 된 것 같아요. 안과도 사실 세부 분야가 있습니다. 저는 서울대병원에서 전임의를 할 때 외안부 분야 전임의를 전공했습니다. 그래서 외안부 분야가 뭔가 다들 궁금해하실 수 있을 텐데 어, 각막과 수정체 관련된 질환을 치료하고 어, 진료하는 파트를 말합니다. 어, 각막과 수정체는 굴절 교정 수술, 드림렌즈, 또 백내장 수술, 뭐 여러 가지 콘택트 렌즈, 뭐 이런 데 관련된 분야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사실 의사 생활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기억에 남아서 한 번만 꼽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만, 제가 예전에 그 이 강남 서울 밝은 안과에서 예전에 일했을 때 키르기스탄에서 오셨던 유학생분이 계셨습니다. 어, 가정 형편이 넉넉진 않았는데 수술을 너무 받고 싶어 하셨고 안경은 저보다도 더 두꺼운 고도 근난시를 가지신 분이었거든요. 근데 눈 조건이 좋지 않아서 렌즈 삽입술 같은 수술이 불가능했고 어, 라섹을 좀 제한된 조건으로 해드려서 저도 시력이 잘 나올지 많이 걱정이 됐던 상태였는데 다행히 결과가 아주 좋아서 시력도 잘 나오셨고 본인도 너무 기뻐하면서 그 본국으로 돌아가셨습니다. 이후에 에스엔에스로 연락을 좀 주셔가지고 어, 결혼하고 아이도 낳고 잘 사시는 그 메시지를 보내주셨을 때 굉장히 기쁘고 뿌듯한 음, 기억이 있습니다.
어, 제가 환자를, 환자분들을 볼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환자와 의사 사이의 신뢰라고 생각합니다. 각막 굴절 교정 수술 같은 경우에는 꼭 받아야 되는 수술은 아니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불안해하거나 걱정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, 그런 경우에는 수술을 적극적으로 권해드리지 않는 경우도 사실 있습니다. 그렇지만 환자분들의 조건에 맞는 그런 수술 방법을 제가 권유해드리고, 그 좋은 점이랑 생길 수 있는 문제들, 그런 것들을 정확하게 그분의 눈에 맞게 설명을 해드리고 나면 환자분들이 선택을 잘 하시고 그 결과에 만족하실 때, 그때가 저는 제일 어, 보람되다고 생각합니다. 아무래도 저는 수술을 했을 때 환자분들이 그 결과에 만족하시고 기뻐하실 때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진료를 해드려서 그 환자분의 상태가 좋아지셨을 때, 그때 가장 보람되고 기쁨을 느낍니다. 아, 제가 의사긴 하지만 환자분들의 눈 상태나 컨디션이 늘 치료가 가능하거나 수술이 가능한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의사로서 그런 한계를 느낄 때가 제일 힘들고 어려울 때인 것 같습니다. 저도 사실 네, 십 년이 넘었죠. 네, 예전에 눈에 시력교정 수술을 받았습니다. 고도 근시로 굉장히 두꺼운 안경을 사용하고 있다가 같이 일하시던 원장님께서 안경을 벗어보는 게 어떠냐고 하셔가지고 첫째 아이 출산 이후에 제가 수술을 받았고, 지금까지 굉장히 편하게 좋은 시력으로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즐겨 먹는 음식. 사실 음식은 제가 가리지 않습니다. 제가 보셨겠지만 뭐 키도 크고 체력도, 체격도 좀 큰 편이기 때문에 먹는 것도 굉장히 좋아해서 아무 음식이나 가리지 않고 잘 먹는 편인데요. 이제 나이가 들다 보니 몸에 좀 좋고 건강한 음식을 먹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아, 눈에 좋은 음식. 사실 많은 분들이 눈에 좋은 음식이 뭐냐 하고 질문하시는 경우가 많아요. 사실 눈에 좋은 음식이 딱 하나를 꼽기는 좀 힘들 것 같지만 어, 여러 가지 색이 짙은 음식들이 눈에 좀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. 뭐 예를 들면 블루베리나 파프리카나 뭔가 견과류나 이렇게 좀 알록달록하고 색깔이 짙은 뭐 녹황색 채소나 과일류 이런 것들을 많이 드시면 눈뿐 아니라 신체 건강에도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
아, 외과 수술이라 하시면 뭐 간단한 시술 같은 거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지금 뭐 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안과 수술에 매진을 해왔기 때문에 어, 그 술기들을 지금 뭐 전문가처럼 굉장히 프로페셔널하게 해내기는 좀 힘들지 않겠나 싶습니다. 하지만 안과 수술을 하는 거에 있어서는 네, 최고라고 생각하면서 수술에 임하고 있습니다. 제 개인적으로는 제가 사실 어, 한동안 책이랑 뭐 이제 스마트폰을 다들 많이 보시지만 사용하면서 안구 건조증이 악화된 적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최근에는 눈 세정이나 눈꺼풀 주변의 청결에 좀 신경을 쓰려고 하고 있고요. 눈화장을 많이 하지 않고 어, 밤에 자기 전에 눈찜질을 좀 하는 걸 네, 노력하고 있습니다. 일단 저희 병원의 훌륭하신 원장님들과 함께 일하게 돼서 굉장히 기쁘고 어, 배울 점이 많다고 생각합니다. 또 의사는 그 자리에서 머물지 않고 여러 가지를 배우고 또 발전시키는 게 꼭 필요하다고 생각해요. 의술은 그 자리에서 그대로 머무는 게 아니라 계속 발전하는 분야이기 때문에 늘 배우고 공부하고 연구하고 또 환자분들의 진료와 수술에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어, 임하겠습니다. 환자분들이 저를 대하실 때 어, 저의 진심이나 제가 최선을 다한다는 어, 마음을 알아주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진료를 늘 하고 있습니다. 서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환자와 의사와의 신뢰가 그 병의 진료와 치료, 어, 나아가서는 경과에도 결과에도 영향을 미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제가 환자분들에게 믿음을 드리도록 노력하고 그걸 바탕으로 환자분들이 신뢰를 가지실 수 있다면 그게 제일 좋은 게 아닌가 하고 생각합니다.
자, 이렇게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자, 제가 그래서 선물을 준비했거든요. 눈이 크죠? 네.
아, 이거 눈알 젤리 뭐 이건가요?
어, 네, 맞아요.
아, 네. 이거 많이도 구하셨네요.
네.
눈 건강에는 안 좋게 생겼는데. 이거 먹는 거 좀 그렇지 않아요? <laughs> 먹어요? 됐나요?
감사합니다.